사월 한 달 동안 주님이 제게 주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두 번째 콩쿠르에 다녀왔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어, 안정적이고 또 내 수준에 맞는 곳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어, 생각지 못하게 이제 더 큰 대회를 나가게 된 거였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생각 중에 계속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다리게 되었는데 그 떨리고 두려운 와중에 주님이 계속 말씀을 주셨어요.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또 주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또 주시면서 그래, 나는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씩 자신감을 얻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우선 기도밖에 없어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주님, 사람의 힘으로는 또 제가 가진 힘으로는 절대 이 일을 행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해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주님의 은혜를, 지혜를 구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하니까 주님께서 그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어떤 사람들보다 하루하루 그 성장해 나가는 그 속도가 무섭도록 하루하루 정말 하루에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짧은 시간 동안 놀랍도록 성장해 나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주님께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잘 준비해서 대회 공연장에 딱 입장을 했는데 이제 한 시간 반 동안 딱 기다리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 시간 동안 앞에서 이제 제가 제일 마지막 순서였는데 앞에서 그 다 모든 사람이 하는 노래를 듣고 준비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 제가 또 자꾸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계속 떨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주님, 저는 여기까지 온 게 주님의 은혜인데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또 기도의 수, 기도를 놓지 않고 기도를 하니까 주님께서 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만 주, 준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맞아요, 주님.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이러면서 음, 예수님을 저렇게 잘 믿더니 사람이 볼 때 불가능할 것 같은 일도 저렇게 당당하게 해내는구나. 나도 제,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 나도 믿고 싶다. 나도 만나고 싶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싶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가니까 제가 제일 조금 했는데 제일 큰 것 같은 사람처럼 어깨를 딱 펴고 당당하게 입장해서 노래를 하는데 이제 그 무대를 환하게 비춰주는 조명, 저만 이제 주목을 받아야 되니까 저만 주목을 받고 객석은 이제 깜깜하게 보이는데 이제 심사위원 몇 분만 앉아 계시고 제가 노래를 하는데 가운데 이제 분, 계신 심사위원님이 이렇게 제가 노래하는 그것을 이렇게 즐겨주시는 그 모습이 보이면서 거기에 힘을 얻고 노래를 하는데 두 번째 곡을 할 때 그 형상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휘하시는 그 모습처럼 보인 거예요, 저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내가 이 노래하는 순간에 그 장면이, 조명이 딱 저를, 저만 비추고 하는 그 장면이 예전에 제가 노래를 배우게 되기 전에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환상의 장면이랑 너무 많이 비슷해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일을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니까 이렇게 이루어가 주시는구나를 또 느꼈습니다. 그래서 하나도 떨리지 않고 잘했어요. 잘하고 돌아왔고 이제 그 기도, 그 연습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기도를 하면서도 순간순간 저는 할 수 없어요. <laughs> 이러면서 제가 어떻게 거기 가서 할까요? 이러면서 생각했었는데 가만히 연습실에 아, 앉아서 있을 때 찬양을 계속 주시고 말씀을 주시는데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것만 계속 떠올라요. 그래서 이 말씀이 뭐였더라 이러면서 생각을 했는데 올해 제게 주님이 주신 말씀을 다시 꺼내서 들춰보고 보니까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자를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연습하는 시간 동안 매번 생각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선포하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주님께서, 절대 환경을 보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을 주님께서 하셨어요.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말씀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인정하게 되고, 그렇게 하니까 회개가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렇게 하니까 또 모든 방면에서 절제가 이루어지고, 이번에 특히 이제 호흡을 찾기 위해서 음식을 많이 절제를 했어요. 음식을 많이 절제하니까 영도 깨끗해짐을 느끼고, 영이 깨끗해지니까 또 나의 쓴뿌리가 녹아져서 욕심도 절제가 되고 모든 게 절제가 되는 것을 느껴서 참 감사하고, 그 깨끗해진 곳에 말씀을 담으니까 주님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면 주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하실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일을 통해서 만남의 축복으로 연결해 주신 그 김두성 원장님이 계시고 성주연 선생님이 계세요. 또 감사하고 감사하고 결국 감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행하셨음을 또 느껴서 모든 일은 주님께서 하심을 고백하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가는 것을 자기는 자기 마누라는 부인에 나가도 나는 안 나가겠다 했던 분이 자기가 그래요. 나 저를 바라보면서 사람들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교회를 나가라. 그 사람 입에서 그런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자기는 교회를 절대 안 나간다고 했던 사람이 그 사람 입에서 여러분 교회를 나갑시다. 우리 교회 저기 저 다 교회 나가세요. 이렇게 사람들에게 교회 나가라고 오히려 그분이 변해서 전도를 하더라는 얘기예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믿는 사람들은요, 어디를 가더라도 믿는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어떤 사람들을 보면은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집사라고 하고 그런 사람들이 어, 나가서 직장에서나 다른 데서 보면 어, 그 사람들하고 똑같이 행동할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안 믿는 나나 믿는 너나 뭐 틀린 게 뭐가 있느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답게 그대로만 삶에서 살아낸다면 말로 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면 안 믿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 나도 교회 나가야 되겠네, 나도 교회 나가고 싶네, 이런 마음이 절로 들어갈 수 있게끔 행동을 하면 된다는 거죠. 제가 느낀 것이 이번 사월 한 달 동안에 그렇게 완고했던 사람도 완고했던 사람도 내가 그분에게 교회 나오라 소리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제가 권유도 하지 않았지만은 내 다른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는 사람인 저를 바라보면서 그들이 느끼더라고. 그러면서 아, 우리 다 교회 나갑시다. 다른 사람들에게 교회 나가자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렇게 완고했던 사람도. 그러니까 전도는 다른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답게 삶에서 살아내기만 하면 그것이 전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전도. 그래서 올 사월달 한 달 동안에 저는 그것을 느끼게 된 그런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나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감사드렸습니다. 어느덧 우리 박갈사돈이 돌아가신 지가 삼 년이 지났다는데 그 가정에서 저를 한 번도 초대를 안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서운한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우리 박갈사돈하고 그 예배를 드렸던 것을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 그 가정을 택한 백성 삼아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를 제가 어제 갔을 적에 느꼈어요. 우리 남편이 항상 하는 말이 그래요. 당신은 아무것도 없다. 왜 그렇게 당당하나? 나는 하나님의 백으로 당당하다. <laughs> 그런데 어제 제가 처음으로 노동을 했어요. 한 두 시간을. 그 마당을 보니까 고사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보, 이 고사리 하나 꺾어도 될까요? 그랬더니 꺾지 마세요. 근데 그 큰 아드님이 고사리 꺾을 때가 됐어요. 알겠습니다. 저는 인간의 욕심이 잠깐 들어갔어요. 그 비료포대를 하나를 주면서 꺾으라 그래서 아, 우리 목사님도 드리고 나도 먹고 이웃도 주고 그리고 열심히 꺾었어요. 뭐 여기 찔리고 뭐, 뭐 도깨비가 뭐 찔리고 뭐 풀이 찔리든지 말든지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꺾었는데 그거를 다 삶아가지고 주문하는 데다 보내줘야 된대요. 아, 하나님, 얼마나 오은경이가 노동을 안 했으면 이렇게도 노동을 시킵니까? 저는 태어나서 이런 노동은 처음입니다. 근데 노동의 결과가요, 우리 딸이 목사님 딸인데도 마음을 안 열더니 이 마음이 열렸어요.
아멘.
우리 엄마가 자기가 사십구 년 동안 살면서 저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일하는 거는 처음 봤다는 거예요. 너무 기쁘고 너무 춤을 추듯이 기쁘고 막 그러는데, 제가 거기를 가기 전까지 얼마나 눈물로 눈물로 기도를 했겠습니까? 그 가정을 놓고 하나님, 그 영혼들을 살려주세요. 우리는 이 땅에 와서 영혼을 살리고 우리는 물만 먹어도 됩니다. 나는 밥 한 끼만 먹어도 됩니다. 한 끼도 안 먹어도 좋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눈물로 기도했는데, 그 친형제 중에 가장 돈 많은 사람이 둘째 딸인데, 내가 이 사람을 놓고 하나님 저 사람만 교회를 나오면은 저 가정은 다 구원받습니다. 근데 오십오 세밖에 안 됐는데 자꾸만 쓰러지고 자꾸만 현기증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그 안사돈이 저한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병원을 가보셔야죠. 그랬더니 갔는데 아무 이상이 없대요. 그래서 아무 이상이 없으면 하나님 믿는 것밖에 없어요. 붙여주세요. 하나님 믿는 사람 붙여. 나도 우리 목사님한테 배워가지고 하나님 믿는 사람 붙여주세요. 신나가지고 막 춤을 추고 다니니까 우리 딸이 가만히 이렇게 보더니, 엄마 왜 이렇게 신나고 재밌어? 네가 내 나이가 될 때까지는 많이 긴데 너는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엄마가 이 신나는 기쁨을 알 거야.
아멘.
그랬더니 엄마 뭔데? 아직 너는 몰라도 돼. 네 아빠도 모르는데 엄마만 아는 행복이 있어. 그런데 너무 행복하고 우리 딸이 어제 저를 보더니 엄마 항상 그 모습으로 사세요. 너무너무 이뻐요. 항상 우리 딸을 보면 저는 인상을 쓰거든요.
저는 너무 그 딸 때문에 이 고통의 생활을 들어왔기 때문에 인상을 쓰는데 어제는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막 춤을 추듯이 막 지는 신우를 끌어안고 시어머니를 끌어안고 막 온 식구들 이뻐갖고 막 어쩔 줄을 모르니까 아, 우리 엄마가 저렇게 행복한 사람이었나. 그래서 저는 아, 이게 하나님 믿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가로밌게 철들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송학헌 목사님이 하나님을 간증했습니다. 생활로 모범으로 보여주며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면 이렇게 두 배로 열심히 일해야 되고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서 삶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주위에 완악한 자들이 우리 목사님의 섬김으로 배려로 주님을 알아가도록 하나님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귀한 목사님 영적으로 말씀을 열어주셔서 이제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에 남은 생애를 말씀에 초점을 맞춰서 기도로 그것을 녹여내서 영적인 대설교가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맡겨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아멘.
이미연 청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밭을 잘 정돈하고 말씀으로 한 걸음씩 가는 딸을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만민이 보게 하셨사오니 저 딸이 가득히 말씀으로 채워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온경 강도사님 축복하시고 사랑이 많은 딸이 하나님 그동안 아픔 속에서 자꾸만 되돌아가려고 그것을 구별하지 못했기에 지금 회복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사랑을 나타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음으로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서 사랑이 넘치는 자가 되었사오니 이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에 잘 정리정돈이 되어져서 내가 살아온 세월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을 들고 선 자가 되도록 축복해 주셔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진다는 것을 우리 강도사님을 통해서 만민이 보고 알도록 하나님 저 딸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아구까지 차야 되겠사오니 말씀 한 시간, 기도 한 시간, 예배 한 시간, 이것이 계속 되어질 때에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므로 하나님의 마음껏 사용하시는 선한 도구로 이 가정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다른 사람의 입에서 그 기쁨이 전달이 되어져서 이제 십자가를 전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 내 자녀들 말씀으로 돌아올, 돌아올 수 있도록 말씀을 녹여내는 자가 되어져서 이제는 그 지나간 것을 붙잡지 않고 이후로의 삶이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 사건 후에 다시 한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저 가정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소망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철길이 두 레일을 지나가는 것처럼 우리 강도사님이 말씀과 기도로 이제는 맛을 내는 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김인자 성도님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손바닥에 새겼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준비하게 하셨고 발걸음을 재촉하시사 아무나 올 수 없는 늘 풍성한 교회의 발걸음을 하게 하셨고 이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무엇인가 찾고 말씀으로 은혜 받고 그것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예쁜 하나님의 자녀로 형상이 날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회복이 되어져서 기쁨으로 남은 생애를 하나님 앞에 있는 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풍성한 교회 하나님께서 이제 팔 주년을 맞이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간증의 주인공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이전보다 훨씬 더 좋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자들로 세워지게 하셔서 말씀으로 교회가 만들어지고 교회가 만들어지고 나면 하나님이 심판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있다가 기름 등불 준비한 자만 하나님 그 신랑을 맞으러 갈 수 있습니다. 교회로 준비가 되어져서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예수님의 신부로 부르심을 받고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말씀으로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셔서 아버지의 능력을 가지고 이제부터는 능력 있게 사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셔서 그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진 자들이 예수님 자랑할 수 있는 자랑의 일꾼들이 모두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린 간증의 주인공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셔서 이제 오월달에 더 큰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리워 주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 기억하시고 축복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자들이 모두 되어지도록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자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